자, 한참 헤매고 하나 발견이야. 조금만 송상. 아, 따라가야죠, 송상황. 보세요. 어씨. 자, 조금 하지만 색깔 이쁘죠? 자, 그죠? 가져갑니다. 송상황. 또 발견, 송상황. 여기 하나. 이게 하나만 있는 거 아니에요. 자, 봅시다. 자, 여기 두 개. 이 밑에 거 썩고 위에 거 그렇죠? 자, 세 개 더, 더 썩었어요. 버리고요. 네 개 그 썩었고, 다섯 개 더 엄청 커요, 저놈. 엄청 커요, 저놈. 이놈. 그죠? 오케이. 이놈 따갑니다. 색깔 이쁘죠? 이런 색깔 나와야죠. 그래서 송상황이죠. 오케이. 보세요. 긴 장대로 땄습니다. 아, 이 정도면 오늘 됐네. 이야, 좋죠? 아, 큽니다. 어우, 무겁습니다. 이것도 일 킬로그램 넘습니다. 가져갑니다. 자, 여기, 여기, 여기 보시면요. 어, 상황 있어요, 상황. 그죠? 몇 개 있죠? 지금 땁니다. 열심히. 죽은 장대를 이용해서. 따, 다 따갑니다. 여기 있고, 여기 있고. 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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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땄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색깔이 얘예요. 그죠? 약간 노라죠? 아, 이거 써, 썩은 겁니다. 이거 상한 겁니다, 이거. 이거 팔면 안 되는 거예요, 이거. 저 어떤 사람 백십만 원에 팔던데, 좋다고 팔던데, 이거 우리는 이거 버립니다. 자, 한강으로 찹니다, 한강으로. 자, 받으세요. 어, 좋아. 아, 바쁘다. 찼습니다. 우리 저거 안 가져갑니다. 갑니다. 자, 여기, 여기요. 송상화. 하나, 둘, 세 개. 이거 또 가운데가 또, 또, 또 썩었네. 저 위에 거 두, 두 개만 밑에 두 개 따라가겠습니다. 톡. 어이. 톡. 하나 받고. 이놈 따고, 저, 좀 썩었죠? 이? 자, 이거 썩은 거, 이거. 보세요, 이거. 어, 어디 있냐. 어, 이놈. 어, 색깔 이거, 이거 썩은 거다, 이거. 이런 거 팔면 안 돼요. 오케이. 이런 거 버립니다. 발견이요. 송상화 큰 놈 하나. 그죠, 그죠. 자, 더, 더, 더 그랬습니다. 여기서. 저 크죠, 저, 저놈. 두 개. 따갑니다. 송상황, 낙엽 송충버섯. 그죠? 색깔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렇게 층이, 층이 이렇게 보여야 되네요. 층, 층 보여, 층 보여, 층. 그래야 이게 낙엽 송충버섯 송상황입니다. 어, 죽은, 죽은 장대를 이용해서 따겠습니다. 자, 또 발견. 송상황 큰 놈. 자, 여기 층 보이죠, 층? 이래야 낙엽 송충버섯입니다. 자, 이쁘죠? 큽니다. 딱 가겠습니다.
자, 땄습니다.
좋지.
아, 좋, 좋습니다. 겨울이라, 겨울이라 깜깜하지만요. 어, 한근 됩니다. 오백 그램 넘습니다. 이것이. 가져갑니다. 자, 대박, 대박. 엄청나게 큰 송상 발견이요. 큽니다. 이거 최소 일 킬로그램 넘습니다. 이거. 와, 한번 또 볼까요? 우와, 큽니다. 보세요, 보세요. 크기 보세요. 엄청난다. 우, 우, 우와. 안 깨 살살. 네. 우와. 우와, 엄청난데요, 크기가. 어휴, 어우, 무겁, 무겁습니다, 무거워. 예, 그죠? 그럼 가져갑니다. 와, 큽니다. 우, 색깔 좋고. 가져갑니다.